예, 손석희가 책임을 묻겠다는 그런 뉴스가 나와 있네요. 그래서 손석희 씨는 끝까지 모조리 추적해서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그래 줘야 돼요. 어, 자기가 피해자이기도 하지만 이 사회를 위해서도 해, 해줄 의무가 있어요. 어, 잘 하리라고 믿습니다. 끝까지. 그래, 토인비가 현대 문명의 위기는 기술 문명이 토-, 토끼처럼 달려가는 데 비해서 정신 문명이 거북이같이 뒤를 쫓는 데 있다, 이런 말을 한, 했는데 뭐 정말로 그래, 그래 되었습니다. 뭐 토인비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대한민국 현재 이천십구 년은 더 심각한 지경에 갔는 것 같아요. 토인비가 살아, 살아봤으면 깜짝 놀랄 것 같아요. 자기가 생각하는 것이 이렇게 판박이로 이 지구상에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재현되고 있구나. 그것보다 훨씬 심하게 그러겠죠. 자, 가짜뉴스, 유언비어, 날조, 나치 선전상 괴벨스가 하던 방식의 선동, 지식을 끼워 넣는 언어로 공익 프레임을 구축해서 악마화하는 방식, 저 신종의 방식이에요, 저거는요. 자, 그런데 좀 이따 얘기하고 한번 보도록 하죠. 뭐라고 했는지 손석희 씨 이거 관련 이렇게 뉴, 뉴스가 나왔습니다. 손석희. 아, 이건 아니네. 야. 아니고 잠깐만요. 소리가 안 나오지?
손석희 음해가 식은 죽 먹기 된 세상. 합의나 선처 없다. 서울연합뉴스 이정현 기자. 폭행, 협박, 배임 의혹에 휘말린 손석희 제이티비씨 대표이사가 십오일 어떠한 합의나 선처도 없다며 법적 대응 방침과 무관용 원칙을 재확인했다. 손 대표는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얼마간의 해프닝으로 무시하고 넘어가기엔 너무나 당황스러운 소문의 상처라며 누군가 한 사람의 입에서 나온 말은 몇십 몇백 단계의 가공을 거쳐가며 퍼져나갔고 대중의 호기심과 관음증은 이를 퍼뜨리는 동력이었다고 말했다. 그는 이어 인터넷도 없고 에스엔에스도 없었으며 휴대전화는 물론 삐삐도 없던 그 옛날에도 단지 세 사람이 마음먹으면 누군가를 살인자로 만들었는데 카카오톡이든 유튜브든 널린 게 무기이니 이 정도의 음해야 식은 죽 먹기가 된 세상이라고 덧붙였다. 손 대표는 최근 나영석 씨제이 이엔엠 피디와 배우 정유미가 부적절
예, 됐습니다. 나영석 이, 이쪽도 뭐 그런 정유, 정유미 이쪽도 뭐 피해 그런 건데 내용이었죠. 그걸 하나 예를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보면요, 어, 됐고요. 어, 여기 지금 뭐 안나경 이렇게 해보면 최근에는 조금 적기는 하던데 그당 굉장히 했어요. 뭐 최근도 계속, 계속 나오고 있죠. 보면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지금 유튜브 여기에 진짜로 하, 개놈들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 제가 개인 손석희의 어떤 그건 없어요. 저는 좀 진보적인 그런 소리를 하기는 하는데요. 민주당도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비판을 해요. 제 동영상 들어보면 알아요. 냉정히 비판해요. 그러니까 손석희 저 사람이 뭐 정치 성향하고도 관계없어요. 뭐, 뭐가, 무엇이 옳은지 틀린지 그것만 보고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물론 완벽하게는 안 되겠죠, 사람이니까. 그래서 손석희 관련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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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말도 안 되는 짓거리가 벌어지기 때문에 제가 그러는 거예요. 안나경 갑자기 숨겼던 비밀 토로했다. 손석희 선배 이혼한 줄 알아서 불륜했어. 그 전에 손석희 아들이, 아들, 아들이랑 연애 사이였어. 저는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막 버젓이 인, 인터넷에 막 뜨는 거예요. 그것도 화, 이런 막 화려한 어떤 화면을 만들어 가지고, 어? 저, 저런 유형이 뭐 진실이 드러났다 이렇게 하자고, 응? 쇼크, 안나령 눈물 고백, 나 손석희랑 애기 있어. 손석희랑 아내 그것 때문에 이혼했다. 뭐 있다고 소리하고 앉았고. 자, 됐고요. 뭐 저도 이 손석희 관련 때문에 과거에 삼십오 번 제 동영상에 손석희 폭행 협박 동성자 장사꾼 엘로 저널리즘 수구 보수 치사한 저격 뭐 그런 제목으로 동영상을 한번 만들어서 삼십오 번 동영상에 있는데요. 그때보다 지금은 좀 더 어떤 다른 측면에서 이 현상을 어, 우려를 하고 그런 게 있어서 이번에 좀 찍게 되었어요. 거기서 말하는, 방금 말하는 이거였어요. 물론 가짜뉴스, 연비오, 날조, 어? 뭐 괴멜스가 하는 선동 방식이 있는데 요즘은요, 지식을 끼워 넣는, 끼워 넣는 언어로, 어? 공익 프레임을 구축해서 악마화하는 이런 방식이 있더라고. 저거는 굉장히 저거는 위험하고 신종의 방식이라고 볼 수 있어요. 물론 그거 하는 방식이 유튜브 하는 사람들마다 그거 조금 정도가 심하기나 뭐 지식을 끼워 넣는 것이 좀 구성을 잘하고 뭐라 그래 차이는 있는데, 저러니까 더 그거 시청하는 사람들도 이 문외아들도 문외아들 이런 사람들도 더 말려드는 거예요. 좀, 좀 식자락하는 사람들도. 이 언어라는 것은 웃기는 것이 그 지식을 참 이렇게 편집을 하면 그것이 더 진실같이 만들어지는 게 있어요. 그리고 언어가 무서운 거예요. 인간 언어가요. 어? 더군다나 이렇게 오늘날은 이렇게 인터넷이라든지 이런 전파를 타고, 어? 무차별적으로 이렇게 저 전파를, 저 전파가 되는 시, 다 건너가 버리잖아요. 어?
불특정 다수인에게 이렇게 다 건너가 버리잖아요. 응? 그 우리가 얘기했듯이 그 개인 유튜브 중에서 이 구독자가 많고 꽤 유명한 사람들 들어있잖아. 팩맨, 성재준, 얼음사이다, 소파 이런 사람은 하나 예이고, 이 말고도 뭐 수많은 사람들 있잖아요. 저런 사람들도 전부 이, 이 짓을 다 했어요. 이런 지식을 가지고 아, 손석희를 악마화하는 짓을. 한마, 한마디로 개놈, 개놈들이죠. 인간들이야, 내가 볼 때 저런 인간들. 이제 병원 놈들이 저, 저, 저 지랄하니까 더, 더 비판받아야 돼요. 어? 가만히 생각하면 충분히 그거 하면 안, 안 된다는 짓인 걸 알고. 그리고요, 설령, 뭐 손석희 씨 해당하지도 않지만도, 공인이 어떤 사적 관계에서 이성 관계에 있는 그것들이 왜 문제가 돼야, 돼야 돼요? 이런, 이 대한민국 후진국이니까 이 짓을 하고 앉았는 거예요. 제대로, 제대로 된 나라 같으면 공인이 어떤 사생활을 그게 어떤, 어? 그것을 전파를 타고 다닐 이유가 없거든요. 그게 바로 인간의 자유를 보장하는 거예요. 사적 생활을 최대한 확보해 주는 것을. 그건 그렇고, 뭐, 뭐 선진국 얘기 또, 또 꺼내려고 복잡하니까. 자, 보세요. 이 지식, 그러니까 이 방금 이 유튜브, 그 대형, 좀 큰 유튜브 말고도 또 개, 아, 아주 알려, 알려진 뭐 황장수나 뭐 이런 또 펜앤마이크인지 뭐 이런, 이런 또, 그러니까 거의 방송국 수준으로 비슷한 성격으로 넘어갈 정도로 대형 유튜브들도 있거든요. 거기도 그 짓을 다 했어. 무슨 지식을 끼워 넣어가지고 그게 무슨 공익기금 같이 이렇게 응? 만들어가지고 공익, 공익 프레임을 만들어가지고 손석희를 악마시키고 그, 그, 그 짓을 했어요. 찾아보면 다, 다 있거든요. 결국은 뭡니까? 인간의 자유라는 것이, 자, 물론, 물론 법적으로 끝까지 책임 물으라 그랬는, 묻는다 그러는데, 법적으로는 다 그거 책임지게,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도 있고, 형사상 당, 당연히 책임 따라요. 그건 뭐 볼 것도 없어요, 법적으로는. 법은 그거, 그, 그, 그 정도, 그런, 그런 정도를 다 처, 처벌하도록 다 돼 있어요. 그리고 법에, 법률 요건에 들어가면 그 다음에는 빠져나올 수 없도록 돼 있고요. 아니, 사실을 말해도 우리 법은 처벌하도록 돼 있는데, 전부 가짜를, 가짜로 명예훼손을 했는데, 그럼 당연하죠, 처벌하는 건요. 손석희 씨 그 부지런히 모아가지고 모조리 끝까지 다 명사 책임 다 물으세요. 자, 보세요. 이 자유가요, 저질 유튜브, 유튜브뿐만 아니라 다른 플랫폼도 있죠. 저질 유튜브, 유튜브라고 하죠. 유튜브를 하는 자들. 방금 이, 그런 있잖아요. 그 유튜브에 구독자 많은 저런 친구들, 어? 그리고 무슨 황장수 이런 사람도 마찬가지고, 이런 자들하고 거기에 시청하는 문외아들, 수만 명들, 이것들이 전부 다 엉켜가지고 하나의 효과를 내거든요. 그 유튜브를 하는 이자들은 권력을 탈취해 먹어요. 이, 저렇게 그 타인의 어떤 사생활을, 그것도 밝혀져 있는 사생활을 수단으로 해가지고 무슨 권력 탈취입니까? 돈을 그거 취득을 하고 그리고 자기 인지도를 올리는 거예요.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대한민국에서 유효한, 가장 유효한 수단인 돈을 취득을 하고 부당하게 자기 인지도를 전파하는 권력을 탈취하는 짓을 하는 거예요. 그, 음? 터무니없는 짓거리를 해가지고. 이 제대로 된 자본, 자, 국가하고 자본주의라면요, 이거 엄하게 처벌해야 돼요. 이런 거는요. 이 어떤 사회의 신뢰도, 신용도를 기본으로 가져야 되는 이런 사회에서 거기에 정면을 반한 짓거리를 하는데 했거든, 전부 다요. 근데 이 대한민국 이따구로 하면서 계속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그거 이 문외아들은 자기한테 이익도 없으면서 이거 다 말려 들어가지고 이걸 오락을 하고 앉았는 거예요. 거기다 저 좋아요 눌리고 누르고 같이 춤추고 앉았는 거예요. 결국 이런, 이런 자들을, 이, 이런 자들이 훨씬 더 나빠요. 이, 이, 이 자들은 뭐, 뭐, 음, 자기들이 직접 유튜브 하는 건 아니니까 이런 자들은 진짜 엄하게 다, 다, 다 책임져야 돼요. 책임 물어야 돼요. 결국은 뭡니까? 신상의 구체적 위기가 오기 전에는 계속 이 짓을 할 거예요. 그 절대 악마적인 관성에서 못 벗어나요. 근데 신상 위기 오면, 위기가 오면 다 꼬리를 내리게 돼 있어. 그걸 인간은 자기 신상에 어떤 형사처벌이라든지 뭐 이렇게 민사도 마찬가지지만 오면 다 꼬리를 내리게 돼 있어요. 합의에 놀라가고 다, 다, 다 그 짓을 해요. 그리고 인간이 그게 한계예요. 그게 현실적으로 구체적으로 안 오면 그 의식을, 의식을 못하고 계속 나쁜 짓 하는 게 인간이에요. 왜냐하면 그런 관성이 붙어버리기 때문에 자기 나쁜 짓 하는 것을 반성을 할, 하게 안, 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 혼자가 아니고 전체적으로 그 사회적 집단 무의식이라든지 뭐 군중심리 이거하고 같이 끌려가다 보니까 어쩔 수 없어. 이런, 이런 경우에는요, 손석희 씨 당사자가 제삼자가 고발할 수도 있어. 손석희 제가 고발할 수도 있어. 손석희에 대해서 뭐, 그, 뭐 그거야 제삼자 그건 그렇고 시민단체 이런 데서 가끔 하지 무슨 사회적 문제가 있으면 손석희 씨는 이것을 다 책임 물어야 돼요. 손석희 씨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물어야 되고 이 사회를 위해서도 책임 물어야 할 의무가 있다고 봐야 돼요. 사회적으로. 어? 이렇게 자꾸 타락하는 것을 자기가 책임 물어줘야 돼요. 물어줘야 되고 이 자유가 자, 자유의 의미에 대해서 따로 장을 하나 만들어 갈 생각이요. 여기서 어, 자유민주주의 할 때 이 자유민주주의가 이 대한민국 같이 악성 자본주의에서 이거 어떤 기능을 하는지 이게 무서운 어떤 양극화를 만들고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지금 있거든요. 지난번 동영상에서 이 부분에서 잠깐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과 같은 악성자본주의 우산 아래에서는 자유민주주의를 자꾸 주장하고 강조하게 되면, 자, 그걸 자, 노력하라, 부자 타지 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이제 막 얘기가 난무하죠. 자꾸 그런 얘기 지배하죠. 그렇게 되면 민이 주, 주, 주인이 되어야 하는 다, 당위인 민주는 없어져 버리고 자유가 자본에 포섭되어 버려요. 여기서 이제 엄청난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양극화가 결국은 생기고 양극화가 영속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걸 다 모르는 거예요. 이걸 모르고 여기에 보수 유튜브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저런 소리 지껄여야 되거든요. 노력하라, 부자를 타지 마라. 저게 얼마나 사회적으로 큰 해악을 끼치는데, 응? 그 사회를 전체 지배하는 어떤, 어, 그 사회를 지배하고 그 사회를 결정하는 어떤 환경 요소에 대한 인간의 기억을 하지 못하게 마, 마, 만들어 버리거든요. 그래서 지난번 동영상에서 제가 그런 취지를 했는데, 거기서는 좀 추상적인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조금 구체화돼서 다른 동영, 동영상에서 얘기를 해야 된다 그러는데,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하고 있는데, 어쨌든 여기서도 지금 우리 손석희 씨 관련해서도, 어, 자유가 이렇게 방종이 되면 이런 현상이 오기 때문에 제가 자유 얘기를 같이, 같이 해봤어요. 그 뭐, 꼭, 꼭 굳이 예고편 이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거 책임을 물어야 돼요. 손석희 씨는. 아니, 그, 다 알잖아요. 무슨 그거 이념하고 무슨 관계 있어요. 전혀 안 드러난 엄청난 그런 온갖 지랄, 지랄들이 지금 이게 유튜브에 난무했었잖아요. 인격살인을 그렇게 해대고, 그 여자 아나운서도 무슨 죄가 있다고 그 끌어들여가지고 그, 그 난리 지르, 지, 지, 지고 그래요. 어? 그 아나운서는 지금 말 한마디 못하고 지금 도대체 어떻게 했어요? 어? 손석희 씨도 손석희 씨지만도. 어? 그러니까, 어, 사람이 염치란 게 있거든, 인간은요. 그게 다 없어진 그런 상태예요, 지금 보니까요. 그러니까 가장 기본적으로 인간이 가져야 할 그거조차도 다 자기 이기적인 목적이라든지 어떤 얼빠진 정신 때문에 다, 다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지금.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